이 경기 2쿼터 시작.
여기 심판 하나 봐야죠. 아, 동문중에 심판인데?
2분, 2분, 2분.
아이고야.
아 2점.
시, 시간 줄일게요. 안 들어갔어요? 안 들어, 들어갔어, 안 들어갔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어?
안 들어갔어, 안
들어갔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안 들어갔어.
아, 왜 그래.
재호 형. 쏴 형. 아 소진.
이기고 싶어요? 그렇게, 그렇게 이기고 싶어요?
지금, 나이스.
그런 식으로 이기고 싶어? 아, 그래? 그래. 그래, 이거. 4, 3, 2,
나이스. 이거 넣자.
이거 그냥.
2초 남았어?
가만 냅두지.
2초 남은 거 아니야?
근데 아까는 엔트리 패스가 아쉽긴 하다.
나이스네!
박스를 안 하면은 이렇게 뺏겨.
센터가 없어.
어, 진짜 리바운드.
없으면은 열심히 박스 해야 되는데, 리바운드.
5, 4,
3, 2, 1!
2 1 오!
어떻게
분위기는 흰색이긴 한데.
일부러 그러는
아, 졌는데, 아.
이 양날의 검- 검이라니까.
오! 어, 예. 여기 왔어. 오! 점프 좋은데?
어, 점, 젊잖아.
어, 아파?
아, 잠시만.
와, 세 번 했는데 세 번 다 던졌네.
아이고, 깝이다. 어, 이거 뺏길 뻔했는데.
어우, 씨, 놀래라.
어?
어, 100% 했는데. 100% 했는데, 아까. 아.
뭐야, 어떻게 이게?
7초!
5, 4, 3, 2.
5, 4, 3, 2,
아, 답답하네.
오, 파울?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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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파울한다.
나이스.
어, 뺏긴다. 와.
야, 이거 뭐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선- 선두 순식간에 세 개.
세개 다 선택한 거야?
아, 아니, 이제 두 개, 두 개 연속으로.
아, 전 잠깐 전판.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어.
내려와!
어, 화장실 간 거야, 그래서.
누구 파울이야?
재명이 파울. 하키.
아니야, 내가 할게, 내가. 형 가져.
갔다.
야, 이렇게 시간 멈춰줘.
제가 이걸로 같이 볼게요.
어, 얘기야?
정근, 정근이 형이었나?
어.
어딨지?
야. 어.
어, 얘기야, 벌써?
Good shot!
아우, 세영이는 뭐.
아, 못 살았네.
여기 다음에 팀 반칙이야. 나이스 수비!
걸어줘.
재명이 나이스 수비! 됐다!
아, 이거 한번 걸어줬어야 돼, 타이밍에.
아니, 10, 20, 14초야?
많이 왔다, 많이 왔어.
24초, 24초.
어, 뭐야, 뭐야. 자, 타임, 타임, 타임!
어휴.
어, 슈야, 글로 너무 위험해. 아니야.
아빠 너무 빨리 보고 싶었어.
어, 위험해, 슈야. 너무 큰일 날 뻔했다, 너.
아, 나 못 봤네. 안경을 안 끼고 있어서 안 보였어.
나도 못 봤어.
심파울.
팀 파울, 팀 파울!
약간 그런 초인, 초인적인 그게 있나 봐요, 아빠들은.
자유투, 자유투! 그치, 어.
애기들 막 떨어질 때 막 이렇게 하고 막, 어, 본능적으로 막.
그러니까, 어. 자고 있다가 이렇게 빡 잡잖아. 어? 파울 하나 올리래. 이재명? 어, 하나 있다. 어. 뭐야?
우와, 아우.
못 넣었어?
네, 못 넣었어요.
아, 이거 자유투 연습 좀 해라, 해야겠다. 나랑 같이.
나, 나 죄송해, 못했어.
나랑 같이. <laughs> 아니, 그렇게 아까 달랐는데. <laughs> 존나 잘 못 써. 아쉬운 것도 아니고. 아, 나 멘탈이 나갔어. 아니, 그게 아니라, 이거를, 이거를, 어.
백코드, 클린? 여기서 끌려온 게, 이걸, 주- 이걸 진행하는 거야?
어. 열받더라. 나만
그러니까.
나이스 비!
요시경이 한 건 하시네, 그지?
맞아. 그거 3점을 그걸 그렇게 넣냐? 4점을?
바로 바꿔가지고.
8초, 7초.
그건 말이 안 됐어, 사실.
와, 까비.
그거 안 들어갔으면 그냥 끝나는 거였는데.
좀만 높이자 좀만 좀만 에너지를 내.
아.
얘들아 그런 패스는 하면 안 돼. 들어와도 주면 안 돼. 수비랑 같이 오면 그냥 끌고 가는 거야 수비.
반대 있다. 반대 왼쪽.
그렇지.
왼쪽을 못 보네.
8초! 시간 되게 쫓아갔는데 안 돼.
우리 파울 하나야.
7 6 5 4 3
이제 파울하지 마. 나이스.
그렇지.
안 닿았어?
어 안 났어.
파울 하나 잘라 그냥.
야 파울해 제발 가서 파울해 파울해 그렇지 어. 어.
확실히 재명이가 귀가 열려 있어.
음 저런 거 너무 좋아.
네. 오.
승호요?
파울이야 저게?
승호요?
승호라고?
아니요?
누구 파울이야?
승호요?
오세영 오세영.
태양이?
어.
형 아는데 일부러 왜?
먼저 나.
먼저 나왔어.
어, 그치. 승, 승기를 건드리죠.
야 박스 박스. 짧다. 화이팅 화이팅. 재명이 비었다.
오케이.
나이스.
해줘.
안 되는데 선수 나가는데.
병 파울 많은데? 선두 형 몇 개예요? 네 개?
네 개.
선두 형 네 개 파울.
준호 nice.
7, 6, 5, 4,
오케이 5초 남았다 5초.
됐다.
오케이 나이스.
Nice. 아니야 그냥 가 그냥 가. 나이스. 역전 역전.
해결사다 해결사.
우리 파울 하나 남았어.
바로 하지 마 바로 하지 마 바로 하지 마. 억지로 파울하지 마 지금은.
아니야 형 줘야지 옆에.
감싸 감싸. 그렇지.
나이스 어유.
아 쉣.
아.
아.
오.
야, one shot! 13초야, one shot! 일단 넘어, 일단 넘어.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민성이 형 나이스.
9초.
야, 파울 하나 끊어, 파울 하나 끊어.
8, 7, 6, 5, 4,
진호야, 진.
오케이 나이스.
3,
진호야, 진호야, 파울 너무 없다. 안 돼, 이제 파울하면 안 돼.
이제 이제 20분만 쉰다.
이제 파울하면 안 돼.
3초.
2, 1.
2쿼터 31대 29.
이제 담배 타임인가?